아주 특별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아마 보시는 분들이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에이엠디에서 도와주시는 백만 원 상당의 컴퓨터를 두 대 저희 매장에서 같이 조립을 해서 전달해드리는 그런 좀 재밌는 이벤트를 에이엠디에서 준비를 하셨습니다. 제목 말 그대로 유튜브 허수아비와 함께하는 amd 라이젠 gaming 피씨 조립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 참여 방법은 네이버 폼 바로가기 누르시면요, 이 링크는 제가 밑에 달아드릴 거예요. 당첨이 되어야 하는 이유, 이번에는 당첨자 자체를 제가 어떤 툴을 가지고 뽑는 것이 아니고요, 에이엠디에서 직접 선정을 해주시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두 분을 선정하실 거고요. 내가 당첨이 되어야 되는 이유와 성함 그리고 연락처를 반드시, 조건이 뭐냐면 구월 십일 날 오전 아홉 시 허수아비 컴퓨터 매장, 상암동에 있는 저희 매장이죠. 여기서 같이 직접 조립을 하는, 그리고 그 조립하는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 되는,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시는 분들이 한해서 연령대까지 적어주시고 제출하기 해주시면 됩니다. 구독자분들을 상대로 하는 이벤트인 점을 좀 감안을 해주시고요. 구독자가 안 되어 있으면은 당첨이 되시더라도 취소가 될 수 있는 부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. 응모 기간은 팔월 이십칠일 어제일 거예요. 영상상 또 구월 이일 월요일까지 응모를 해주시면 됩니다. 구월 삼일 날 홈페이지를 통해서 발표가 될 거고 당첨자분들에게 개별적으로 연락이 갈 겁니다. 들어가는 부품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씨피유는 amd 라이젠 삼천육백, 메인보드는 asus 이엑스 에이 삼이공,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사파이어 라데온 알엑스 오팔공, 마이크론 디디알포 팔 기가 대원 씨티에스 두 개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마이크론 크루셜 엠엑스 오백 이백오십 기가 에스에스디, 마이크로닉스 클래식 투 육백오십 와트 power supply 들어갈 거고요. 마찬가지 마이크로닉스 마스터 제트 투 케이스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조금 더 특이한 게 있는데요. amd 본사 제품 총괄 디렉터님이 한분 오시고 amd 씨피유 코리아 세일즈팀 고춘일 사장님께서 같이 오셔가지고 각각 조립을 할 겁니다. 통역사분이 같이 오실 거기 때문에 트래비스 커시님하고 같이 조립을 하실 분은 통역사님이 오시니까 긴장 안 하셔도 돼요. 어, 나 당첨됐는데 영어 못하는데 어떡하지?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영어 못하셔도 다 조립할 수 있으니까. 당일 참석이 안 될 경우에, 그러니까 이거는 에이엠디라는 브랜드를 알리기 위한 이벤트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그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할 거예요. 그걸 위해서 미국 본사의 직원분이 오시는 거거든요. 조립에 직접 참여할 수 없으신 분들은 당첨이 된다고 하더라도 취소가 된다는 점은 좀 꼭 설명을 해달라고 에이엠디에서 말씀을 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날 참석하실 수 있는 분만, 구월 십일 오전 아홉 시에 저희 매장에서 같이 조립을 하실 수 있는 분만 응모를 하셔야 될 거예요. 대리인도 곤란하다고 말씀을 하셨어요. 아, 이게 좀 애매한 게 이제 이게 사실 학기 중이잖아요. 그죠? 방학 중이면 괜찮은데 학기 중이라 이 고등학생분, 중학생분이, 초등학생분이 당첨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, 아, 이 부분이 좀 애매하긴 한데 깜짝 이벤트라서 <laughs> 조금 빨리 진행되는 점 다시 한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이번 에이엠디와 함께하는 허수아비 이벤트는 amd 측에서 직접적으로 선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당첨자 선정에 있어 가지고는 저는 일절 관여하지 않고 있다는 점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은 분들에게, 아, 두 대밖에 안 되는데 <laughs> 죄송하긴 하지만 모든 분들에게 공평한 기회가 제공되고 전달이 되었으면 하고 바라봅니다. 많은 응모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